아, 여러분 살다 보면 종이를, 종이에다가 무언가를 이렇게 어, 저, 볼펜으로 쓰신 적 있으시죠? 글씨 쓰잖아요, 그죠? 근데 그 칸 안에 이렇게 써야 되는데 뭘 잘못 쓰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가위를 가지고 와서 오려야 되잖아요. 그죠? 튀어나온 걸. 어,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오늘 본문 말씀은 베드로가 실패한 자신의 인생 경험을 가위를 가지고 와서 오리고 싶은 마음이 들었을 그런 본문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종이는 실패하고 실수하면 오릴 수 있지만, 잘라낼 수 있지만, 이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실패하고 실수한 경험은 잘라낼 수, 돌이킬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러면 베드로의 이 신앙생활 하다가 실패한 이 내용을 통해서 이것을 성경에 베드로의 신앙생활의 실패 경험을 왜 굳이 기록을 해놓았으며 이것을 통해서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교훈이 무엇이겠느냐, 이 측면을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겁니다. 마가가 베드로의 신앙생활의 실패 경험을 기록을 했는데 이것은 왜 기록했느냐? 로마서 십오 장 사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안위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한마디로 간단히 말씀드리면 우리의 실패 경험을 통해서 인생의 교훈을 얻으려고 얻게 하려고 하는 목적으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오늘은 실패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교훈을 받아야 되는가, 이 측면으로 두 가지 관점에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내용인데요. 자, 첫 번째 내용인데요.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실패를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아야 합니다. 자, 사업을 실패할 때도 있고요. 자녀 교육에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 신앙생활 하다가도 실패할 때가 있고요. 직장 생활에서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실패를 경험하면 그것을 가리려고 하고 그것을 그냥 숨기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데, 과거를, 과거를 그렇게 해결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죠. 과거의 실패 경험을 우리는 어떻게 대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실패가 우연히 일어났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의 실패가 내가 부족해서 실패했다라고 생각하고 죄의식이나 열등감에 사로잡혀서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실패의 원인이 원수 같은 사람 때문에 일어났다라고 생각하면서 그 사람을 원망하고 비난하고 정죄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만약에 자신에게 있는 이 실패의 경험이 어떤 원수 같은 사람 때문에 일어났다라고 그 생각에 빠져 있어 버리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냐면 불면증이나 죄책감이나 분노나 원한에 사로잡혀서 살아가게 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 실패에 매여서 실패의 포로로 살아갈 수밖에 없고 그 실패에 갇혀서 미래로 더 나아가는 것이 발목이 붙잡히게 되어져 있습니다. 결국은 그 실패 때문에 불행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실패 경험을 어떻게 봐야 되느냐? 조금 전에 따라 하셨죠? 하나님의 시각에서 우리의 실패를 바라보고 실패를 통한 교훈을 얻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베드로의 실패를 읽었는데요. 자, 베드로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그 신문 받는 밤에 대제사장의 여종 앞에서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을 하고 심지어는 예수님을 만난 적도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저주까지 하면서 부인하는 이 신앙생활의 베드로의 실패의 모습을 우리는 읽었는데요. 자, 베드로의 이 모습은 누구에게도 드러내고 싶지 않은 부끄러운 모습이죠. 초두에 말씀드렸던 베드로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위로 잘라버리고 싶은 실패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이 신앙생활의 실패를 마가는 오늘 지금 기록하고 있는 거거든요. 왜 기록했을까요? 베드로의 신앙이 이거밖에 안 된다고 고발하기 위해서 기록했을까요? 베드로의 신앙이, 신앙을 비난하기 위해서 기록했을까요? 베드로의 실패를 정죄하기 위해서, 베드로를 흠집내기 위해서 기록하고 있을까요? 그게 아니에요. 자, 그러면 왜 그랬을까요? 자, 예수님께서는 오늘 베드로가 실패하기 이전에 이미 베드로의 실패에 대해서 예고하셨던 적이 이미 있었습니다. 그 내용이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 절에 나오는데요. 한 장만 앞으로 넘겨보시겠어요? 자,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장 삼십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너 신앙생활 오늘 밤에 조금 있으면 실패할 거야. 예수님은 이미 베드로의 실패를 알고 계셨어요. 자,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너 오늘 이 밤에 신앙생활 실패할 거야 라고 얘기하셨을 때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를 했지요? 십사 장 삼십일 절에 읽어봅니다. 시작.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나는 절대로 실패하지 않아요. 다른 사람 다 실패해도 난 실패하지 않습니다 라고 예수님께 당당하게 자신 있게 목에 힘을 주어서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이 실패는 예수님이 이미 말씀하셨고요. 그 예수님의 말씀대로 지금 베드로는 그 실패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 교훈이 있는데요. 베드로의 이 실패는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이루어졌다라는 측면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태어나 보니까 아버지가 벌써 술 중독자였어요. 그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태어나 보니까 가정이 너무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났어요. 그거 어떻게 알 거예요? 태어나 보니까 외모가 벌써 결정이 됐어요. 그거 자기 스스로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된 거, 그걸 우리는 어떻게 보아야 되느냐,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느냐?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와 계획이 있다. 내 의지로는 변화시킬 수 없는 나에게 주어져 있는 삶의 환경에 대해서 하나님의 뭔가 계획이 있을 거야. 나는 원치 않지만 왜 이런 시간이, 이런 상황을 내가 맞닥뜨려야 되는지 이해할 수 없지만 무언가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하나님의 섭리의 관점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태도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이것과 관련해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어떻게 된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실패를 방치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창세기 오십 장에 요셉이 형들 때문에 얼마나 인생에 쓴 시간을 보냈습니까? 근데 요셉이 이 자신에게 있는 실패처럼 여겨지는 자신의 이 쓴 인생의 시간을 어떻게 고백하고 있느냐? 하나님께서 자신의 인생의 실패와 같은 이 시간을 가위질로 오려, 가위로 오려내는 시간이 아니라 이 쓴 시간도 내 삶 가운데 무언가 하나님의 섭리가 있을 것이다 라고 믿음으로 받았기 때문에 요셉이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 마소서 라고 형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당신들을 사용하셨다라고 믿음으로 이 시간을 쓴 시간을 받아들이는 요셉의 모습이 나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시각에서 요셉은 자신의 삶에 쓴 시간을 믿음으로 받아들인 겁니다. 우리의 실패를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이 성품의 관점에서 해석을 하면 실패는 거침돌이 아니라 인생의 디딤돌이 오히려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실패는 독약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의 보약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가가 베드로의 실패를 기록할 수 있었던 것은 베드로 자신이 자신의 실패 경험을 간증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베드로는 실패를 부끄러워하기보다 자신의 연약함을 당당하게 밝혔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른 사람이 자신의 실패를 이야기할 때 베드로는 분노하고 두려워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신의 실패를 통해서 베드로는 교훈받기를 원했을 겁니다. 왜요? 성경의 수많은 사람들이 실패를 딛고 일어섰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담도 실패했고 노아도 실패했고 아브라함도 실패했고 야곱도 실패했고 모세도 실패했고 다윗도 실패했고 솔로몬도 실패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실패로 인생이 끝나지 않고 그 실패를 딛고 다시 모든 사람들이 일어섰기 때문이었습니다. 두 번째 교훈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실패를 통해서 우리 인생을 빚어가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예수님은 베드로가 부인할 것을 이미 다 아셨어요. 예수님은 베드로가 실패할 것을 이미 다 알고 계셨다고요. 그런데 그 실패를 그냥 넘기지 않으셨습니다. 실패 없이 그냥 되는 건 없습니다. 실패 없이 그냥 성공하는 거 없어요. 그 실패를 통해서 베드로를 훈련시키시는 겁니다. 베드로는 호언장담을 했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실패할지라도 나만큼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을 거야 라고 큰 소리를 땅땅 쳤습니다. 자기 자신을 믿은 거죠. 절대로 주인을, 주님을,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지 않겠다 큰 소리를 쳤어요. 그런데 그 큰 소리 친 것이 하루를 넘기지 못했지요. 그렇게 당당했던 베드로가 나약한 여종의 말 한마디에 베드로가 흔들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누군가 한마디 툭 던진 그 말 한마디에 우리가 어떤 사람은 교회를 떠나는 사람도 있고요. 말 한마디에 예수님을 배반하는 사람도 있고요. 말 한마디에 천국과 지옥을 하루에도 수도 없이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인간은 참 연약합니다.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이 얼마나 나약한지 몰라요. 환경이 좋고 잘 될 때는 우리는 모든 것을 다 내놓을 것 같아도 환경이 조금만 나빠지면 언제 그랬냐는 식으로 완전히 돌아서는 것이 연약한 인간의 모습입니다. 어려운 사람들을 보면서 뭐 그런 걸 가지고 실망하냐라고 얘기를 하면서 믿음 가지고 살면 하나님이 다 손으로 갚아주신다라고 다른 사람한테 신앙의 훈수는 잘 두지만 막상 나한테 그 문제가 닥치면 우리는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훈련시키기 위해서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으로 우리를 다루십니다. 시편 육십육 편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를 끌어 그물에 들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두셨으며 사람들로 우리 머리 위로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물과 불을 통행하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자, 여기 보니까 우리 앞에 무엇을 두었다고요? 그물을 두었답니다.
여러분, 물고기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그물에 갇혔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 인생이 어떤 인생의 그물에 갇혔다고 생각해 보세요. 꼼짝달싹 못하고 빠져나오지 못하는 그물에 갇혔어요. 어때요? 힘들지 않겠습니까? 두렵지 않겠어요? 불안하지 않겠습니까? 인생에 어려운 짐이 있다라고 시편 육십육 편의 말씀이에요. 인생에 해결하기가 곤란한 어려운, 내 힘으로는 넘어서기 어려운 인생의 어려운 짐이 왔을 때 우리가 얼마나 어렵겠어요? 또 다른 표현이 있죠. 사람들이 우리 머리 위로 타고 가게 하셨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내 머리 위에 사람들이 막 밟고 지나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손만 이렇게 해서 무게로 손으로 눌러도 이거 힘든 일인데, 사람들이 한 사람도 아니고 이런저런 사람들이 내 머리 위로 밟고 타고 지나다닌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게 얼마나 힘들 일이냐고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런 시간을 통과하게 하시고 우리를 그 어려운 인생에서 끌어내셔서 풍부한 곳에 들이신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는 거냐면요, 산모에게도 이 아이를 낳기까지 산, 산고, 고통이 필수적인 것처럼, 수술을 하는 과정이 고통스러운 것처럼, 또 사람이 성장하는데도 성장의 성장통이라는 고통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이렇게 말씀, 말합니다. 고통이란 귀먹은 세상 사람들을 흔들어 깨우기 위한 하나님의 메가폰이다. 잘 나갈 때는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는 잘 듣지 못합니다. 실패의 고통스러운 시간이 왔을 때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음성이 조금씩 들리기 시작하고요. 실패의 고통이 와야 우리는 기도의 자리로 나가게 됩니다. 실패가 왔을 때, 그 고통이 있을 때 하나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나오라는 사인입니다. 그 실패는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어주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 실패하기 전에는 자신감 충만했어요. 당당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실패하고 난 다음에 야, 내가 참 연약한 사람이구나 깨닫게 된 거죠. 그리고 그 베드로의 실패를 통해서 베드로는 겸손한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바울도 수없는 실패 경험을 통해서 뭐라고 자신의 신앙 고백을 얘기하냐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구원하랴 라고 자신의 연약함을 절감하며 고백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광야에서 뺑뺑이를 돌면서 자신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의 실패 경험 때문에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하면서 고백한 것이 신명기 팔 장 이 절 삼 절 말씀이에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 하심이라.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인생의 고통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현재의 실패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훈련하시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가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실패로 끝날 사람들이 아니라 실패를 딛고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다시 일어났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이 실패를 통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과 섭리와 목적이 있을 거라는 걸 알고 믿음으로 받을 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로 믿고 믿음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